자, 원터치로 해서
네. 우와, 진다겠나요? 이거 보고 있으면은?
<laughs> 5가지가 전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 800만 할인돼서 차값 포함해서 6,300만 원.
네.
예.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데일리 카 겸 아주 가볍게 차박을 할 수 있는.
부가 상급 받으면 4,600만 원대. 잠깐 여기서 댓글 다는 고객 한해서.
그만해요.
<laughs>
<laughs>
함께 가볼까?
야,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은데 오늘은 자, M리무진의 중곡점 소개하는 신형 카니발과 점장님이시네. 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저렴한 차박형 하이리무진 소개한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유, 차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가을 남자네요 이제.
아, 별 말씀.
야, 마이가 잘 어울리시는데.
예, 예, 들어오시죠.
일단 근데 오늘 무슨 두 가지 모델을 비교하면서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제 가을철 맞이해서, 예, 아주 화창하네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와, 이거 지금 가야 되는 거, 놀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아, 그러니까 어디 떠나고 싶네요.
네, 캠핑 가요.
예. 예, 그래서 가을철 가을 이벤트를 해가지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모델인 M캠퍼, 그 카니발 기반의 캠핑카하고 또 이제 그 저가형 차박이라고 최근에 장안의 화제가 된 차박이라는 차가 있어요.
예,
가을 이벤트 아주 800만 원 상당 할인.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자, 요게요.
들어오시죠. 예. 예.
오.
네, 외관부터 쭉 보시면,
와, 색상에서 한 방 오는데요?
네. 네. 아, 그래요? 딱 외관상으로는 그냥 그 하이 리무진의 하이 루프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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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하고, 예, 매끈하고 슬림하게 잘 빠져있죠.
아주, 아주, 예.
예.
와, 여기서 보니까 또 저 측면 한 부분만 보는 거랑 다른데요?
그렇죠. 예.
오, 이 아우라가 너 얼마냐 너?
네. 아.
어? 내가 갖고 싶다 이거.
저희가 이제 M리무진의 가장 큰 특징이 지금 역시 제가 앉아있는 시트가 되겠죠. 그 일명 저희가 이제 그 M폴더 저상 시트라고 리모컨 버튼 원터치로 해서 앞뒤로 쫙 펼쳐져서,
네. 네. 예전에 제 스타리아에서 한번 봤었는데 그게 카니발에도 적용이 됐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특징은 이제 이 침대로 전환됐을 때 이 침대 높이가 아주 낮다는 거. 20cm, 20cm 낮췄죠.
네.
예.
낮았을 때의 장점이
이렇게 낮춰야만 훨씬 더 개방감을 좋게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낮아지는데 지금은 앉았을 때
지금은 이제 시트니까.
시트긴 한데 이 편안함, 착좌감이 이런 게 뭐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예. 네. 예.
너무 낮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잖아요.
아, 지금 아주 편안하죠.
제가 올라가서 앉아보겠습니다.
예, 한번 앉아보세요.
예.
같이 한번 느끼셔야 됩니다.
무조건 좋다면 안 돼요.
아니, 그렇죠. 이제 우리 이제 피디님이 앉으셔서,
예. 저는 좋다 하더라도 나중에 저희 유저분들은, 고객분들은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예, 네, 네, 어떠신가요? 예, 예, 스르르 잠이 올 정도로.
아, 그건 모르겠어요. 아, 베개도 있구나.
그렇죠.
일단 엉덩이 쪽이 좀 푹 들어가서 허리를 약간 받쳐주니까, 예, 착석감이 나쁘지 않아요.
네, 그렇죠. 이거 착석감이라고 그러죠. 예, 아주 좋죠. 키 크신 분은 이 뒤에 이 헤드레스트를 연장할 수 있어요. 이것도 리모컨.
누웠을 때 그런 거잖아요.
아니요, 지금도 목에, 지금 저희 둘은 그렇게 키가 안 커서 <laughs> 그냥 여기에 딱 맞는데 이거 살짝 올려버리겠습니다.
지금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하면 키가 한 180이나 이렇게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요걸 키워서 정확하게 헤드레스트 이 머리 부분이 바로 이렇게 달 수 있게끔.
됐어. 예. 그리고 어쩐지 좀 그렇죠. 이게 정석인데.
예. 두 번째가 천정, 그러니까 화려하게, 예, 지금 메인 센터 등이죠.
예.
아주 크고 밝고 이렇게 지금 환하게 지금 저희가 다시 리뉴얼 했고요.
네.
좌우측에 이제 양쪽에 이 사이드 등, 요것도 이제 없었던 건데 새로 만들었고, 쉐무드라고 하는 이 소재, 요 재질로 해서 따뜻하고, 이게 또 중요한 거는 요 쉐무드 이 재질이 이 하이 루프가 이제 운행 중에 이 풍절음이라고 소음을 줄이는 방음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또 크게 또, 예? 저희가 또 파스라고 하는
이거는 이제 그만 봐도 될 것 같아요.
165G 파스 스피커랑 공기청정기, 예, 여기까지, 예, 내장돼 있어요.
<laughs> 예. 예. 공청도 있고 스피커가 이렇게 있고.
이번에 기존 거 대비해서 이게 300만 원 상당의 금액이 여기에 저희가 만들었다.
아,
예.
예. 제가 이 부분이 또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일단은 먼저 앞에 압도적인 그 32인치 대화면 TV.
네. 그러니까 진짜 크네요.
예.
영화 보는 것 같은 느낌?
거의 국내에서 거의 제일 클 거려 극장식에.
이게 하이 리무진이니까 이렇게 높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안 그러면 이런 개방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나올 수가 없죠. 나올 수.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하셨던 스웨이드 샤무들 해가지고 풍절음 효과도 있다고 말씀하셨고.
예, 쉐무드로. 예. 예, 아주. 예, 예, 예. 요거는 그 기존 순정 에어컨하고 히터 그 송풍구입니다. 요게 이번에 아주 새롭게 바뀐 메인 그 키친 세트죠. 예. 가지고 보시면은 왼쪽부터 보면은 이렇게 냉장고, 냉장, 냉동 겸용, 그 다음에 가운데 또 이렇게 또 아주 그 실용적으로 미니 선반. 이건 미니 선반. 아, 저기.
아, 옛날에 여기도 저기 손 씻는 뭐 수건이나 그런 거 걸어놓으라고.
예, 수납장. 옛날에 얘가 그렇죠. 예, 그냥 그 수건 걸이었는데, 예, 이번에 새롭게 저희가 이제 만들면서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을 좀 만들어 봤고요.
예, 수건 걸어도 되잖아요. 네. 아, 수건. 이거 깜짝 놀랐네.
예, 그렇죠. 여기 작은 소품들, 작은 거 넣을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전자레인지 있고요.
네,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제 수납 공간.
아.
이렇게.
물통이 안 들어가요, 근데? 물통 없어요?
아, 이번에 수전을 저희가 뺐어요. 이거 좀 작게 슬림하게 만들면서. 예.
그냥 집에 있는 거 좀만 갖고 다니시라고.
그렇죠.
예.
이제, 예, 갖고 다니시라고.
카니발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으니까.
네, 네, 맞습니다. 뺐고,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바닥, 요트 바닥, 요트 플로어였죠.
아, 예.
예, 이거 제가 이제 전부 이제 롱 레일로 시공해서 이렇게 이제 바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트가 보시면은 앞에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넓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예, 그래서 여기 앉아서 놀 수도 있어요. 또 뭐 이를테면은 그 이제 요즘은 이제 애완견 천만 시대잖아요.
여기요?
이거 다 강아지 집이라든가 여기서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주지.
네.
이동할 때 항상 강아지를 좀 소중하게 여기고.
이동할 때 여기다 강아지 집 놓고, 그럼 뒤에 그렇게 타고,
그렇죠. 우선 그렇죠. 이렇게 이동하는 거죠. 예. 키친 세트도 이것도 이제 그 앞뒤로 전진후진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오, 전동으로.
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번에 새롭게 이렇게 만드는 게 이 지금 카니발의 특이한 게 저기 이 그 가운데 콘솔 박스가 뒤로 굉장히 많이 튀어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함을 짜서 이렇게 좀 이쪽을 좀 굴곡을 줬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좀 멀리서 봐도 아까 와 달라졌더라.
예, 예. 자, 원터치로 해서 아까 요거 팔걸이 좀
네. 와, 예, 오. 야, 우와, 지금 나겠나요? 이거 보고 있으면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야, 이거다.
지금 네, 아주 편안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뒤에 헤드레스트를 좀 더 연장할 수 있고 지금 이제 움직이죠.
아, 전동으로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185까지 떨어집니다. 사이즈가 185에 120 폭이 돼 있고, 예, 120.
알겠습니다. 180, 에 120. 네.
열선과 통풍이 들어 있어서 겨울철에 전기장판이 필요 없다.
아, 여기에 열선과 통풍이요?
예, 여기에. 그렇죠.
열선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열선은 여기서부터 앞좌석부터 끝좌석까지 다 전체적으로.
예.
여기 열선 버튼이 있어요.
오. 네.
이렇게 열선 버튼 누르는 거죠. 이건 조명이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220 콘센트 좌우측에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12V 시가잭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벽장 스위치가 몇 군데가 있죠.
네. 원롯으로 만든.
네, 원래 리얼 월드고요.
참, 아니, M리무진은 인정해줄 거 인정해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참, 진짜 고급스럽게, 이쁘게.
네, 감사합니다.
이거 거의 풀 옵션에 엠폴더 이 캠핑카를 하셨는데, 그럼 기본적으로 전기 시설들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전기시설 기본적으로 보통 4열이라고 그러죠.
있어요?
4열에 그 sinking에 있는 수납장에 있는 의자를 전부 탈거하고, 이걸 보시면 이렇게 해서 전기 설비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배터리가 이게 300 들어갔나요?
배터리가 지금 이거 지금 210A.
200.
배터리.
인버터는 어디에?
이제 올인원 타입이라 power bank 올인원 타입이라 인버터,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까지 다 들어가요.
아,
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요거요? 요거는 추가 아니죠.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그 요번에 패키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패키지가 이렇게 5가지가 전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 금액은 제가 800만 할인돼서 차값 포함해서 6,300만 원.
예. 예.
예.
아, 차값 포함해서 6,300.
예.
이게 현재 풀옵션, 새로 나온 모델 M캠퍼, 카니발 M캠퍼 별도라는 거.
여기서 네. 네. 모델 MK M 카니발 캠퍼 추가 옵션이 있고
현재 본 거는 6,300에 다 포함된 거고요.
포함된 거죠. 예, 예.
차는 똑같은 지금 기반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또 차는 똑같이 그 카니발 기반의 프레스티지.
어떤 차종이 어떻게 되죠? 프레스티지로, 흰둥이, 검둥이 둘 다 프레스티지로.
예, 프레스티지. 네. 네, 프레스티지로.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요번에 저희가 애칭 하나 만들었죠. 일명 차박이라고.
차박, 이름이 차박이에요?
이. 예, 차박이.
차박이?
예, 차박이.
그럼 얘 먼저 가격 뭔지 알고 할까요?
그럴까요?
예.
전체적으로 다 포함해 4,900만 원. VAT 포함.
아,
근데 이 특징은 사업자 있는 경우에 부가세 환급이 되고요. 그래서 4,500만 원대까지 내려갑니다.
예.
이렇게 아주 시트 색상하고 아주 아주 깔끔하게 잘 꾸며졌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카키색으로 한번 구경했던 거구나.
네네, 맞습니다.
다 회전이 되고, 뒤에는 원래 순정 그대로, 아, 순정이 아니구나.
네. 예.
독립형으로 시트가 나왔는데, 저걸 나중에 뭐 전동 시트로 놓으면은,
네. 네. 250만 원 추가해서 5,150.
예. 예. 그런데 250만 추가하지만, 뭐 바닥도 요트박대로 이제 교체, 지금은 그 이제 상판이고, 예.
5,150. 예. 이거 교체 가능하고요. 지금 엠버라고 이제 이렇게 그 벌집 모양 시트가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장에 우리가 저희 매번 자랑하는 그 M 페인팅이라고 스프레이 방식 뿌리는 그런 그냥 단열재가 되겠습니다.
예. 네. 어우, 훌륭하죠. 단열. 야, 그 얼음이 이쪽에서 금방금방 녹는데 이쪽에 놓으면은 안 녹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될 정도로 단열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그게 M 페인팅 단열의 효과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얘도 똑같이 이렇게 2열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네.
그 우선적으로 2열이 이렇게 그 회전이 되고 이렇게 벌려주고, 그리고 그렇죠.
이게 3열에 올라갈 때 좀 더 훨씬 통로를 확보하니까
그렇죠. 그 이동 통로를 넓게 이렇게 해서 확보해 가지고 3열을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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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출입이 가능하다 이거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이거 제공이 되는 거죠, 목베개?
물론이죠.
네, 알겠습니다.
예, 제공이 되고,
이렇게 돼갖고 요게 테이블이 들어갈 자리가 없네요.
테이블이 이제 가운데 이동식 테이블이 이렇게 탈부착이 될 수 있는 테이블을 제가 이제 제공해 드립니다.
예. 네. 근데 여기 지금 구멍이 안 뚫려 있는데요?
예. 아, 지금 이제 <laughs> 지금 안 돌아갔네요. 예.
아, 이제 출고될 때는 나는 꼭 필요하다 하는 분들한테는 옵션이 어떻게 무상으로 35만 원이요?
그렇죠. 테이블을 놓게 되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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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이제 추가 옵션으로 35만 원. 예, 추가됩니다.
좀 깎아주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특징은 이제 앞에 1열부터 3열까지 전부 순정 의자를 그대로 살렸고요.
네.
이제 리무진 시트를 딱 이렇게 입힌 상태고, 4열의 sinking함이 그대로 순정 시트가 이렇게 지금 4열에 있는 세 좌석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데, 요게가 이제 있어야만이 부가 상급 대상이 됩니다.
그쵸, 이게 튜닝 전이니까.
네, 맞습니다. 사업자 한해서 이제 9인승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건 간단한 차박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 자리에 뭐 배터리라든가 뭐 인버터 이런 게 이제 안 들어가는 거고, 이 상태에서도 그냥 간단하게 뭐 오침이라든가 놀러 가서 개인적으로 뭐 가볍게 식구들이랑 차박, 예, 그렇게 슬림한 차박을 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왜냐면 다 reclining 되니까요, 지금.
그렇죠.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뒤로 의자가 등받이가 뒤로 이제 제껴지니까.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볼까요? 네.
예. 주무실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 네 발을 제끼고 이런 식으로 3열 이렇게 편안하게 쉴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해서 TV도 크게
예.
TV도 크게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편안한 자세로.
똑같은 TV는 32인치 똑같은 거고요.
예, 똑같습니다. 아까 그 M캠퍼랑 똑같은 인테리어 구조입니다.
네. 예. 차는 차박이 현재 안 되는 거잖아요. 전동 시트를 와야 이게 뭐 가볍게 차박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전기 시설도 지금 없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전기세 넣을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그 인산철 배터리 100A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시동 배터리 해가지고 100A 추가해서 총 200A를 추가할 수 있어요. 근데 비용은 물론 이제 따로고요. 근데 이제 시동 배터리는 이제 30A만 제외하고 170A를 쓸 수가 있죠.
아, 막상 이제 두 개를 놓고 이렇게 또 비교 해보니까 일장일단이 있다는 거.
네. 네네. <laughs> 맞습니다. 정리하면 이 M캠퍼는 무려 800만 원을 저희가 이번에 가을 이벤트에 가격을 할인해서 차값 포함해서 6,300만 원대.
네. 6,300.
예.
네.
그래서 부가세 포함되어 있고.
부가세 포함, 예, 포함됐고요. 얘는 무슨 뭐 환급되고 하는 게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다 4인 탑승이니까 이 친구는 철저하게 이제 차박 개념의 캠핑카로, 세미 캠핑카로 저희가 이렇게 해서 할인의 이벤트, 9월 이벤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사업자용이 안 되니까. 네. 네.
이쪽 차량은 이 검둥이는 말 그대로 차박이 되면서 무려 가격대가 이대로 가면은 4,900만 원대, 환급 받으면 4,500만 원.
네. 4,500만 원대.
네, 그렇죠.
자, 다 봤고요.
네, 잠깐 여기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댓글 다는 고객 한해서 <laughs> 추천을 통해 가지고.
그러면은 예. 그만해요. <laughs> 전에 그거 뭐 목베개 다 보내주셨나요?
그렇죠. 계속 보내고 있죠 지금. 예, 똑같이 목베개.
똑같이요?
예, 그 20만 원 하는데 목베개 4개를.
20만 원 상당이면 세트가 두 개 5만 원인데요.
그렇죠. 하나당 5만 원, 5만 원짜리 4개.
앞자리 옆자리 10만 원, 뒷자리 예.
뒤에 2개, 2개씩 해가지고 4개. 좋은 댓글 달아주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쵸. 중곡전 시장의 이민원 점장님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건 또 뭐예요? <laughs> 인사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